안녕하세요. 아하요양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삼 년 요양보호사 자격시험대비 기출문제분석 팔 탄 아하 열 문제 시작합니다. 긴장하시고 풀어보세요. 문제풀이 시작! 일 번. 다음 그림과 같은 휠체어를 사용할 때 대상자의 다리 길이에 맞추어 조절해야 하는 부분은? 그림을 보시면 가는 휠체어 뒷바퀴인 큰 바퀴입니다. 큰 바퀴. 나는 뒷바퀴 분리 버튼입니다. 뒷바퀴 분리 버튼. 다는 잠금 장치입니다. 잠금 장치. 라는 발판 조절용 볼트입니다. 발판 조절용 볼트. 마는 휠체어 앞바퀴인 작은 바퀴입니다. 작은 바퀴. 질문에서 대상자의 다리 길이에 맞추어 조절해야 하는 부분은 라인 발판 조절용 볼트입니다. 휠체어를 뒤로 눕히고 휠체어 뒷주머니에 있는 스패너로 발판 밑에 볼트를 왼쪽으로 두세 바퀴 돌려 푼 후 발판을 좌우로 움직이며 대상자의 다리 길이에 맞춘 후 볼트를 오른쪽으로 돌려 조여준다. 일 번의 정답은 사 번 라. 이 번. 다음 그림과 같이 휠체어에 앉아있는 대상자를 침대로 옮길 때 두 명의 요양보호사가 각각 지지해야 하는 부위는? 첫 번째, 뒤쪽에 선 사람은 뒤쪽에 선 사람은 그림에서 A죠? A는 대상자 양쪽, 대상자 양쪽 겨드랑이 아래로, 겨드랑이 아래로 팔을 넣어, 팔을 넣어 대상자의 팔을, 대상자의 팔을 안쪽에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잡는다, 잡는다. 두 번째, 다리 쪽에 선 사람은 다리 쪽에 선 사람은 그림에서 B죠? B는 한 손은 한 손은 대상자의 종아리 아래, 대상자의 종아리 아래, 다른 한 손은 다른 한 손은 넙다리 밑에 넣고 넙다리 밑에 넣고 안정된 자세를 취한다. 안정된 자세를 취한다. 두 가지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일 번 A는 겨드랑이와 가슴. A는 겨드랑이는 맞는데 가슴은 아니죠. B는 종아리와 발목. 종아리는 맞는데 발목은 아니죠. 이 번 A는 겨드랑이와 가슴. 가슴은 아닙니다. B는 넙다리와 발목. B는 넙다리는 맞는데 발목은 아닙니다. 삼 번 A는 겨드랑이와 팔. 겨드랑이와 대상자의 팔. 팔 맞습니다. B는 넙다리와 종아리. 넙다리 맞고요. 종아리 맞죠? 모두 맞아서 정답은 삼 번. A는 겨드랑이와 팔, B는 넙다리와 종아리. 삼 번. 다음 대상자가 지팡이를 사용하고자 할 때 지팡이 길이를 결정하기 위한 손잡이 높이는? 지팡이 길이 결정 방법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지팡이를, 지팡이를 한 걸음 앞에 놓았을 때, 한 걸음 앞에 놓았을 때, 놓았을 때 팔꿈치가, 팔꿈치가 약 삼십 도, 약 삼십 도 구부러지는 정도, 구부러지는 정도. 두 번째, 지팡이 손잡이가, 지팡이 손잡이가, 손잡이가 대상자의, 대상자의 둔부 높이, 둔부 높이. 세 번째, 평소 신는, 평소 신는 신발을 신고, 신발을 신고 똑바로 섰을 때, 똑바로 섰을 때 손목 높이, 손목 높이. 세 가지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일 번 지팡이를 다리 옆에 세웠을 때 둔부 높이. 두 번째 방법이죠. 지팡이 손잡이가 대상자의 둔부 높이. 맞습니다. 이 번 지팡이를 다리 옆에 세웠을 때 가슴 높이. 아니죠. 삼 번 지팡이를 다리 옆에 세웠을 때 겨드랑이 높이. 아닙니다. 사 번 지팡이를 한 걸음 앞에 세웠을 때 가슴 높이. 첫 번째 방법이죠. 지팡이를 한 걸음 앞에 놓았을 때 팔꿈치가 약 삼십 도 구부러지는 정도입니다. 따라서 틀렸죠. 오 번 지팡이를 한 걸음 앞에 세웠을 때 겨드랑이 높이. 아니죠? 팔꿈치가 약 삼십 도 구부러지는 정도입니다. 삼 번의 정답은 일 번 지팡이를 다리 옆에 세웠을 때 둔부 높이. 사 번 오른쪽 편마비 대상자를 휠체어에서 방바닥으로 옮기는 순서로 옳은 것은 첫 번째, 가. 대상자에게 이동 방법에 대해 설명한다. 두 번째, 나. 휠체어의 잠금 장치를 잠그고 발 받침대를 접어 발을 바닥에 내리게 한다. 세 번째, 라. 요양보호사는 대상자의 마비된 쪽인 오른쪽 옆에서 어깨와 몸통을 지지해준다.
네 번째, 마. 대상자의 건강한 손인 왼손으로 바닥을 짚게 한다. 다섯 번째, 다. 건강한 다리인 왼쪽 다리에 힘을 주어 바닥에 내려앉게 한다. 사 번의 정답은 이 번 가나라마다. 오 번. 다음 그림과 같이 오른쪽 다리에 힘이 없는 대상자가 보행기를 사용하여 이동하는 순서로 옳은 것은? 한쪽 다리만 약한 대상자는 약한 다리와 보행기를 함께 앞으로 한 걸음 정도 옮긴다. 약한 다리와 보행기. 약한 다리는 질문에서 오른쪽 다리에 힘이 없다고 했으므로 오른쪽 다리죠. 오른쪽 다리. 일단 체중을 보행기와 약한 다리 쪽에 실으면서 건강한 다리를 앞으로 옮긴다. 건강한 다리. 건강한 다리는 반대쪽인 왼쪽 다리입니다. 왼쪽 다리. 따라서 이동하는 순서로 옳은 것은 오른쪽 다리와 보행기, 왼쪽 다리. 정답은 일 번. 오른쪽 다리와 보행기, 왼쪽 다리. 육 번. 복지용구 중에서 요실금 팬티를 사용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요실금 팬티는 일반 섬유 팬티에 일반 섬유 팬티에 방수 패드가 방수 패드가 부착된 형태이며 부착된 형태이며 형태이며 세탁 후 세탁 후 반복 사용이 가능해 반복 사용이 가능해 경제적이다. 경제적이다.
일 번. 요실금 팬티는 세탁하여 사용할 수 있다. 세탁 후 반복 사용이 가능해 경제적이다. 맞습니다. 이 번. 실금량이 적을 때는 말려서 재사용한다. 아닙니다. 세탁 후 사용한다. 삼 번. 요실금 팬티 위에 일반 팬티를 덧입힌다. 아니죠? 요실금 팬티는 일반 섬유 팬티에 방수 패드가 부착된 형태이다. 사 번. 신체보다 한두 치수 큰 것으로 사용한다. 아닙니다. 몸에 맞는 치수로 사용한다. 오 번. 사용한 팬티는 모아서 한꺼번에 세탁한다. 아닙니다. 사용한 팬티는 즉시 세탁하고 말려야 자주 갈아입을 수 있겠죠? 육 번의 정답은 일 번. 요실금 팬티는 세탁하여 사용할 수 있다. 칠 번. 감염 예방을 위해 손을 씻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손을 씻은 후 젖은 수건으로 닦는다. 젖은 수건은 안 되죠? 일회용 수건이나 일회용 수건이나 마른 수건으로 해야 합니다. 마른 수건. 일회용 수건 등으로 손의 물기를 제거한다. 젖은 수건에는 세균이 서식할 수 있으니 사용한 수건은 세탁하여 건조한 후 다시 사용한다. 이. 손이 건조하면 손 씻기 횟수를 줄인다. 줄이면 안 되고요. 피부 건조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보습을 고려한 비누를 선택해 손을 자주 씻고 주기적으로 오일이나 로션 등을 사용한다. 삼. 세면대에 깨끗한 물을 받아 충분히 씻는다. 물을 받으면 안 되죠. 흐르는 물에 씻어야 합니다. 흐르는 물. 흐르는 물에 비누로 삼십 초 이상 손 씻기를 한다. 사. 손가락 끝을 반대편 손바닥에 문질러 씻는다. 맞습니다. 손가락을 반대쪽 손바닥에 놓고 문지르며 손톱 밑을 깨끗하게 한다. 오. 기침 후에는 흐르는 물과 비누로 십 초 동안 씻는다. 십 초 동안 아니고요. 삼십 초 이상. 기침 후에는 흐르는 물과 비누로 삼십 초 이상 씻는다. 칠 번의 정답은 사 번. 손가락 끝을 반대편 손바닥에 문질러 씻는다.
팔 번. 대상자의 낙상을 예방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낙상은 넘어지거나 떨어져서 몸을 다치는 것을 말합니다. 일 번. 길고 헐렁한 하의를 입힌다. 길고 헐렁하면 안 되겠죠? 헐겁게 늘어지거나 긴 옷은 가구나 문고리에 걸릴 수 있으므로 피한다. 이. 하지근력 강화 운동을 하게 한다. 맞습니다. 하지근력 강화를 위해 꾸준히 운동한다. 삼. 야간에는 화장실 표시등을 끈다. 화장실 표시등을 끄면 안 보이겠죠? 야간에는 화장실 표시등을 켠다. 사 번. 화장실에 가기 쉽게 침대 난간을 내려둔다. 내려두면 안 되죠? 올린다. 올린다. 침대는 난간이 있는 노인용 침대를 이용하여 난간을 올리고 취침하게 한다. 오. 취침 시에는 침대를 요양보호사의 허리 높이로 맞춘다. 아닙니다. 침대 높이를 침대 높이를 최대한 낮춘다. 최대한 낮춘다. 취침 시에는 침대 높이를 최대한 낮춘다. 팔 번의 정답은 이 번. 하지 근력 강화 운동을 하게 한다. 구 번. 가정에서 지진이 발생했을 때 대처 방법은 일. 운동장이나 넓은 공터로 대피한다. 맞습니다. 떨어지는 물건에 유의하며 신속하게 운동장이나 공원 등 넓은 공간으로 대피한다. 이. 흔들리는 동안에는 탁자 위에 엎드린다. 탁자 위에 엎드리면 안 되겠죠? 탁자 아래로 들어가 탁자 아래로 들어가 들어가 몸을 보호한다. 몸을 보호한다. 흔들리는 동안에는 탁자 아래로 들어가 몸을 보호하고 탁자 다리를 꼭 잡는다. 삼. 흔들림이 잠시 멈추면 출입문을 잠근다. 잠그면 안 되죠? 출입문을 열어 열어 출구를 확보한다. 출구를 확보한다. 확보한다.
흔들림이 멈추면 전기와 가스를 차단하고 문을 열어 출구를 확보한다. 사. 승강기를 타고 신속하게 밖으로 나간다. 승강기를 타면 안 됩니다. 계단을 이용하여 계단을 이용하여 이용하여 신속하게 밖으로 나간다. 오. 깨지기 쉬운 물건은 높은 곳에 올려둔다. 아니죠? 치운다, 치운다. 크고 무거운 물건이나 높은 곳에서 떨어질 수 있는 물건, 깨질 수 있는 물건을 치운다. 구 번의 정답은 일 번. 운동장이나 넓은 공터로 대피한다. 십 번. 다음 그림이 세탁 표시에 따른 세탁 방법을 옳게 설명한 것은? 그림을 보시면 햇잎 모양의 빗살무늬 표시가 있는 것은 그늘에서 건조하라는 표시입니다. 그늘에서 건조. 옷걸이라고 쓰여 있는 것은 옷걸이에 걸어서 건조하라는 표시입니다. 옷걸이에 걸어서 건조. 일 번 다림질하여 아니죠? 햇볕에 건조함 아닙니다. 이 번 옷걸이를 빼고 아닙니다. 뉘어서 건조함 아니죠? 삼 번 옷걸이를 빼고 아니죠? 햇볕에 뉘어서 건조함 아닙니다. 사 번 옷걸이에 걸어서 두 번째 방법이죠. 옷걸이에 걸어서 그늘에서 건조함. 첫 번째 방법이지요. 그늘에서 건조. 맞습니다. 오 번 옷걸이에 걸어서 맞고요. 드라이 클리닝을 함 아닙니다. 십 번의 정답은 사 번 옷걸이에 걸어서 그늘에서 건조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요양보호사 시험 기출문제 분석 구 탄 문제 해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커다란 힘이 됩니다. 아하요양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